그리스도와 연합된 한 사람이 교회예요. 우리는 한 모임이라고 말하지만 이 교회라고 하는 것은 우리 모두가 다 그리스도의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한 분 한 분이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존재할 때 그게 교회가 되는 거예요. 교회는 기관도 아니고 교회는 공간도 아니고 건물도 아닙니다. 교회는 사람입니다. 그리스도와 연합된 한 사람이에요. 나는 그리스도와 연합되어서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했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주님이십니다. 근데 내가 정말 그리스도와 연합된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살아가는 한 사람인가? 이걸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나는 그리스도와 연합된 사람입니까? 아니면 교회에 나오는 사람입니까? 교회에 나오는 사람이 아니라 그리스도와 연합된 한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나의, 내 모습이 결국 예수가 되는 거예요. 내 삶을 통해서 예수의 사랑이 흘러가고 예수의 기쁨이 흘러가고 예수의 평안이 흘러가는 거죠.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누군가가 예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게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예수의 몸으로 부르시고 계시는 겁니다. 이 일을 여러분들은 기억하셔야 됩니다. 교회는 그의 몸이니, 교회는 예수의 몸이니, 바로 여러분이 교회예요. 여러분이 예수의 몸이에요. 결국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여러분의 손길과 여러분의 발길을 통해서 여러분의 입술을 통해서 나가는 모든 것들이 예수가 드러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겁니다. 이 일을 위해서 하나님 우리를 부른 겁니다. 이 일을 위해서 여러분 우리가 해야 될 게 뭔지 아십니까? 나를 부인하는 겁니다. 나를 비워내는 겁니다. 나를 부인하고 나를 비워내면서 누가 드러나도록, 나를 통해서 예수가 사시도록, 예수가 드러나도록 내 삶을 내어드리는 것이 바로 주님의 교회가 세워지는 비밀이에요. 하나님은 그런 교회를 찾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예배하는 걸 주님이 기뻐하는 것 그 이상의 것이 있는데 바로 여러분의 삶이 교회가 되는 것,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예수가 드러나는 것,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예수의 사랑이 흘러가는 것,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예수의 복음이 증거되는 것을 주님은 우리를 통해서 원하시는 거예요. 너는 나의 몸이다. 너는 나와 연합된 한 사람으로 서라. 그게 교회라는 거죠. 여러분들을 교회로서 부르시고 우리를 한 교회로 불러놓으신 겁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고 우리를 하나의 교회로 부르셔서 우리를 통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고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그 뜻을 이루는데 우리 모두가 다 한 마음으로 비워내고 한 마음으로 부인하며 주님을 쫓아가야 하는 겁니다. 저는 내 삶을 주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위하여서, 예수 이름이 증거되는 그 일을 위하여서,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지는 그 일을 위하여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까 고백하며 내 삶을 비워내고 부인하며 나는 살아갈 겁니다. 나는 예수의 몸이기 때문에 여러분, 내가 오늘 교회 앞에 나와서 예배 한번 드리는 것, 이것이 그 교인이 아니라 내가 예수의 몸으로 살도록 부름받고 있다. 난 예수의 몸이다. 나는 예수의 몸이다. 난 예수의 몸이다. 난 예수의 몸으로서 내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가를 생각해 보셔야 돼요. 그러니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염려할 수 없어요. 왜요? 그 나라와 그의 그 나라 그분의 통치하심을 땅에 바라보기 때문에.
그분과의 바른 관계 속에서 그분의 백성으로서, 그분의 자녀로서 하나님 나라를 꿈꾸기 때문에 먹고 마시고 입는 것에 마음을 빼앗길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자녀를 키우면서 자녀가 지금 당장 학교에 가야 되는데 당장 학용품이 필요하고 당장 학비가 필요한데 나 먹을 거, 나 여행 갈 거, 나 맛있는 거 먹는 거 신경 쓰는 부모 보았습니까? 그런 건 바른 관계가 아니죠. 진짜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는 그 일을 위하여서 교회가 세워지는 그 일을 위해서 주의 몸으로서 참여할 자가 누구인가? 우리의 실패, 때론 넘어짐, 우리의 연약함은 우리는 신경 쓸 필요 없어요. 결국 우리의 끝은 창대할 거니까. 우리의 끝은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아름다운 교회로 서 있을 거니까. 우리의 실패와 모든 어려움들의 시간들은 결국 하나님의 그 뜻을 온전히 이루는 온전한 교회로 서게 되는 시간들을 허락하시기 위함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진짜 주님의 교회로서 나를 비워내며 나를 부인하며 내 삶을 통해서 주님의 사랑이 흘러가는 아름다운 주의 몸된 교회로서 세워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본 적이 없는 교회, 한 번도 보지 못했던 교회를 꿈꾼다면, 정말 위대한, 정말 영광스러운 교회를 꿈꾼다면, 우리가 지금까지 한 번도 해보지 못했던 일을 우리가 함께 해야 되는데, 그건 내가 바로 예수의 몸이라는 사실과 그 사랑을 내가 흘려보내며 날 통해서 주의 복음이 증거되고 주의 교회가 세워지는 그 일을 위하여서 여러분들이 부인하고 비워내는 겁니다. 나를 비워내겠습니다. 나를 부인하겠습니다. 그 비워낸 곳에 주님이 넘치도록 주의 은혜를 채워줄 겁니다. 여러분, 열방의 복이 있는 사람이 될 겁니다. 은금과 유황이 여러분의 삶 속에 가득하게 될 겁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 축복의 통로로 삼으실 겁니다. 또 자기를 부인한 자들 통해서 예수의 영광과 능력이 나타나게 할 겁니다. 성령의 아홉 가지 은사가 넘쳐나게 될 겁니다. 비우는 자에게는 능력을, 은사를, 축복을, 또 하나님 앞에 부인하는 자에게는 예수의 생명과 성령의 은사들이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